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토요 아침 기도회 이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소요리 문답 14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신앙을 좀 더 점검하며 진짜 우리가 주님 원하시는 뜻대로 잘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은 소요리 문답 14문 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상고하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는 것에 부족한 것이나 또는 거역하는 것입니다. 라고 소요리 문답 14문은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죄가 무엇일까? 여러 가지로 정의가 되어질 수 있죠. 죄는 이런 것이고, 죄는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이고, 죄는 지으면 안 되는 것이고, 죄는 나쁜 것이고, 죄는 무익한 것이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정의될 수 있겠습니다. 도둑질, 음란, 간음, 뭐 횡령, 도박, 또 뭐라고 할까요? 거짓, 뭐 이런 여러 가지 표현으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지금 우리가 표현하는 모든 것들은 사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증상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죄가 인간에게 들어와서 죄가 우리 마음속에 있어서 생각되어져서 이제 드러나는 현상들, 죄의 모습이라고 해야 되겠죠? 죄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이제 현상들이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죄라는 것은 뭘까? 드러나는 현상 이전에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도 있는 것이죠. 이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들만이 죄가 아니라 죄를 짓기 이전부터 마음에 품었던 그런 것들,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죄가 되는 것이죠. 요한일서 3장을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일서 3장 4절에 보시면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소요리 문답 14문의 답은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는 것에 부족한 것, 그 다음에 거역하는 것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는 반면에 말씀은 죄 자체가 불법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죄를 짓는가를 고민하겠습니다. 누구나 겪고 있는 문제이기도 하죠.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다 그럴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보다 세상의 법을 더 좋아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세상법은 드러나지만 않으면 됩니다.
죄를 지어도 드러나지만 않으면 돼요. 보는 사람이 없고 아는 사람이 없고 신고만 당하지 않으면 괜찮은 것입니다. 죄가 안 되는 것입니다. 증거가 없으면 죄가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 하나님의 법으로 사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마음을 먹었다는 자체만으로도 죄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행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죄라는 모습으로, 죄의 모습으로 드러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우리는 모두 죄가 되는, 그 마음에 먹었던, 품었던, 생각했던 것만으로도 죄가 되는 것이죠. 어떤 것이 너무 가지고 싶어요. 훔칠까? 내가 저걸 가져갈까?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하는 자체부터가 죄가 되는 것이죠. 근데 세상은 이걸 죄라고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 입으로 내뱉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나타나지 않았던 것은 전혀 법적인 판결에서 죄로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증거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생각만으로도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죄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독교는 성경을 믿고 사랑하는 우리들은 죄라는 기준 자체가 세상과는 다릅니다. 한 차원 높은 것이죠. 상당히 높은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죄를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생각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고 소망하는 것보다 성경이 나에게 말씀하는 것에 순종을 하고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아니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기르기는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성경 말씀이 요구하는 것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것은 훈련과 습관을, 이거는 이제 훈련을 통해서 습관을 바꾸는 인간의 노력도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는 것을 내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열심과 수고가 우리의 구원을 보장해 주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즐거움과 기쁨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 이 훈련이라는 것을, 그죠? 이 습관을 바꾸는 것도, 그 다음에 성경이 요구하는 것을 우리가 따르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기쁨으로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아니면 우리는 따를 수가 없습니다. 조건이나 무엇인가를 기대함보다 나 자신, 내 자신 스스로가 그분의 말씀이 좋아야 하는 것이고 기뻐야 하는 것이고 따르고 싶어야 되는 것이고 사모되어져야 할 부분이 사실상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싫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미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삶이 그런가요?
내 판단과 내 생각이 더 좋아서 뭐 싫어도 그쪽으로 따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고칠 수가 없죠. 무슨 대가를 바라면서 한다면 절대로 바꾸거나 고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것을 줘야 된다. 이렇게 나온다면 나의 고질적인 죄악의 습관은 고치기가 힘이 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핑계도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영향을 받는 것은 그만큼 내가 틈을 줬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누군가의 잘못이 아닙니다. 나의 잘못입니다. 영향을 받았다는 것도 영향을 안 받을 수도 있잖아요. 영향을 받았다고 해서 내가 다 그렇게 살지도 않잖아요. 감추고 살잖아요. 내 본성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성 자체가, 인간의 본성 자체가 죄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야고보서 4장 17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뭐라 그랬습니까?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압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하면은 죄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린 선보다 죄를 너무 좋아하며 살고 있습니다. 안 하니까. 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안 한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좋아하지 않으니까요. 선을 행하기가 아까우니까요. 골라가면서 행하죠. 여기서는 행하는데 저기서는 안 행하죠. 이게 인간의 죄악된 본성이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알아가며 그의 의와 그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삶이 있어야 하는데 알고 있으면서도 배웠으면서도 안 한다는 것이 문제죠. 그렇다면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 먼저 자신을 신뢰하거나 믿으면 안 되겠죠. 나는 나 자신을 믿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시기 바래요. 죄를 멀리하고 죄를 싫어하고 죄를 좋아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하나님이 내 편인 것처럼 끌어들이면 안 돼요. 하나님은 누구의 편이 되실 수 있어요. 누구나. 우린 죄를 즐기며 죄가 들어오게끔 살고 있어요. 틈을 주면 안 되는데 틈이 아니라 아예 문을 열어놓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기다리며 초청할 때도 있다는 사실이죠. 죄를 그리워하고 죄를 소망하며 죄를 묵상하고 정말 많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이들도 어려서부터 죄를 지어요. 자연스러워요. 누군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배운 것이 틀림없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배운 것입니다. 원죄의 그림자가 이 세상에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에게 덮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건 사랑밖에 없죠. 바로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따라합시다. 감사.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비록 내가 수고와 노력과 고통과 인내의 땀을 흘리며 힘겹게 살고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라도 살 수 있게 해주신 그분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삶, 죄를 이기는 한 가지 비결이라고 저는 봅니다. 죄를 지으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반드시 대가를 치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 대가는 실로 어마무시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을 볼까요? 한번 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말씀합니다. 결국 사랑이 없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죠. 우리의 사명입니다. 사랑이 있어야 전할 수 있고, 사랑이 있어야 들을 수 있고, 사랑이 있어야 소통할 수 있잖아요. 사랑이 있어야 움직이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사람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도 반드시 드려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그리고 저의 삶의 목적이자 목표입니다. 그리고 간절한 저의 삶의 소망이자 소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볼까요? 로마서 14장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14장 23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상대방을 먼저 인정해 줘야 됩니다. 연약하다는 것을. 내가 약하다는 것을 인정받기보다 상대도 연약하다는 것을 인정해 줘야 돼요. 믿음이 없다는 것. 정죄받아야 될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돌아봐야 됩니다. 정죄하지 마세요. 믿음이 없다고 정죄하지 마십시오. 연약하다고 정죄하지 마세요. 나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으로 살지 않는다는 것도 여러분 솔직히 고백하셔야 돼요. 껍데기만 믿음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 우리는 진정한 믿음의 능력이 없어요. 이것부터가 문제의 출발인 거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죄인 거예요, 죄.
죄의 기준이 상당히 높은 사람들은 이걸 자기한테 적용하죠. 요한 1서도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 1서 2장 1절. 요한 1서 2장 1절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성경이 기록된 목적이겠죠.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3장도 볼까요? 요한 1서 3장 6절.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정답이 주어졌죠. 결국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이죠. 그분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이 없이는 죄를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이신 우리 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는 것이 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고, 그분을 생각하지 않고 그분을 멀리하는 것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이죠. 뭐 도둑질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현상에 불과한 것들이고요. 근본적인 이유는 그분과의 관계가 끊어진 겁니다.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길 되시고 생명 되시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것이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과제입니다. 우리의 사명이기도 하고요. 길과 생명과 진리 되신 그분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인간은 뭐가 선인지 뭐가 죄인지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왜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뿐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23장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죄는 부족한 것까지 다 고발해요. 나름대로 되는 대로 성의껏 이런 말들은 세상 속에서 칭찬과 인정과 헤아림을 얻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림도 없어요. 아까 전에 언급한 대로 기독교는 죄에 대해서 아주 엄중하죠. 하나님은 죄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신다는 것도 우리는 배우게 돼요. 결국 죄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불행이죠. 사망입니다. 죄인에게 따라오는 죄의 결과는 심판이며 불행이며 행복하지 않은 것이며 슬픔이며 좌절이며 비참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도 인간은 죄를 계획하고 하나님의 법을 마음속에서부터 거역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스르려고 아예 준비를 해요. 아직 심판의 무서움을 경험해보지 못한 안일함과 무지함, 그리고 자기 고집이 아니겠나 싶어요. 그렇게 고집 부리다가 바르게 못 살다가 성경 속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정말 무시무시한 심판을 받았죠.
재앙을 경험했습니다. 이것이 내 삶 속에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준대로 판단하면 죄입니다. 인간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간주하는 것 자체가 죄입니다. 내 생각대로 해놓고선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겠거니 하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과 아무런 의논이 없었던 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지 않는 것, 섬기지 않는 것도 죄가 되는 거예요. 사명을 다하지 않는 것도 이건 죄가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 것까지 다 죄가 되더란 말입니다. 한 번 더 살펴봅시다. 야고보서 4장 17절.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뭐라고 했습니까? 죄라고 했죠. 하지 않는 것, 계속 미루는 것, 못 본 채 하는 것, 핑계대는 것 전부 다 죄인 거예요. 참 이상하고 불공평하죠. 죄를 직접 지은 것도 죄지만 부족한 것도 하지 않는 것도 죄가 되는 거예요. 어긴 것도 죄지만 부분적으로 지킨 것도 죄가 되는 거예요. 다 지키지 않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규칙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 죄를 더 많이 짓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계명과 율례 외에 다른 것을 더 만들어 봤자 우리는 더 죄를 증가시키는 것뿐이에요. 다 지키지 못한 것, 못 지킨 것, 10개 중에 9개만 지켜도 죄가 되는 거예요. 이것까지 그분께는 태만과 게으름으로 평가될 거예요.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는 것이죠. 잘 먹다가 마지막에 밥 한 술 남기면 해준 사람 입장에서는 더 안타깝죠. 마저 먹지 왜 그래 하고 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안 먹으나 남기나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본다면 우린 다 죽어야 될 죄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우리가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일까요? 기준이 자기 마음대로이기 때문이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고 평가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좋아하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후해요. 내가 싫어하면 막 깎아내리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것도 죄라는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인간의 기준은 참 그래요. 들쭉날쭉이에요. 인간들에게는 절대 진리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겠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도 보고 교리도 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겠죠. 그리고 질문을 통해서 내 자신을 바라보기를 원하는 거겠죠.
질문이 없으면 내 자신을 볼 수 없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적극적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뜻도 모르고 적당한 순종으로 우리의 삶을 일관한다면 주님의 자녀가 아닌 죄의 종으로 사는 것과 마찬가지임을 이 아침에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